전쟁이 닥쳐왔다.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할 것이다.
에칼리.
데마시아의 성과
이번 판은 한번 시간 먼저 올려볼게요.
정의를 모르는 자들을 모두 쓸어버려라.
그러면 이거 못 먹지.
First Blood.
아니, 꼬를 따
진보는 끝나지 않는다.
짤, 짤, 찔교 한 거 아니었나? 바텀에 있어. 라인 관리를 안 하네. 하는 건가? 안 닿나? 안 닿네? 이게? 에바다.
심판은 내려져.
잭스 미드죠. 대포 놓치면 좋았을 텐데. Q, 형, Q, E 하면서 빼봅시다. 대포는 안 타거든요. 잭스가 미드에서 계속 있네. 방금 W 썼어. 못하면 킬각. 백육십 원이면 지금 육백 원 정도 될텐데? 집 갔다 오라 했네. 나이스. 바위게 먹고 있을 거 잭스가.
아, 라인 관리 실패. 다행히도 숙련도가 높은 애는 아닌 것 같아요. 마나 관리도 못하고. 포션 뺐으니까 점화 붙여보고 한번 킬각을 잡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, 일단 씨에스를 다 먹어봅시다. Q 써서 미니언 먹어서
헌신이 날 회복시킨다.
라인이 계속 밀리게 하겠는데, 밀린데 밀 건데 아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뺍시다. 경험치 못 먹게 한 게 크다. 됐다. 먹을 수 있나? 아, Q 쓸걸. 빅라인 만들고 이 라인 먹으면은 육 레벨이거든요.
침묵하라.
미니언한테 스킬 쓸 건데 얘가 아, 야. 이대로 라인 한번 밀어둘게요. 잭스 미드니까. 텔리라서 라인 빠르게 밀고 한 칸 먹고 싶다. 먹고 집 갈게요. 됐다. 그래서 Q 쓰면은 빈망도 아니라 못 따라잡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 와드 박아두고 여기서 집 갈게요.
왕자가 나를 부른다.
좀 더 아래에 쓰면은 이렇게 가는 것까지 볼 수 있었을까 생각되긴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
돌아올 때까지 기다려라.
시간 먼저 올릴까? 시간 먼저 올릴게요.
한가하게 물건 구경이나 할 시간은 없다.
처형인의 대검, 시간칼. 일단 얘는 시간 먼저 안 가서 밤에 부시니까 패시브 활용할 수 있어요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전 잘 몰라요. 대포라 뭐 경험치는 먹을 수 있나? 못 먹는다. 괜찮습니다. 거리 주면은 정화 붙이고 풀 뺐죠. 풀 쓸 생각은 없었는데 풀 안 써도 됐거든요. 시간칼이라서 이거 이대로 둬도 괜찮아요. 점화했었으면 이때 딸인데 다이브 한번 노려볼게요. 텔 없어가지고 지금 집가도 굉장히 좋거든요. 피 채우기 전에 잭스 일단 안 보이고 브라움 미드, 미드 아칼리.
쟤는 쟤로, 먼지는 먼지로.
아프다. 잭스 미드인 거 확인하자마자 바로 다이브 좋습니다. 포탑골드 한 칸 먹을 수 있어요. 텔 없거든요. 한 칸이 뭐야, 두 칸도 먹을 수 있겠다. 지금 얘네 다 있고. 오, 호기롭게 풀까지는 좋았는데 빨리 쓰지 블랙실드. 아쉽네. 칸 먹고 집 갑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? 일단 저 노스펠이고 얘는 털이 십이 분쯤에 갈 거란 말이에요.
두려워 마. 나는 결코 너희 곁을 떠나지 않는다.
풀은 언제 썼더라? 생각이 안 나요.
정의롭군.
이렇게 사고 빨리 갑시다. 얘 이에 반각 있어가지고 굉장히 탱커처럼 올려도 좋아요. 네, 탱커여도 상대하기 좋아요.
어야, 여기다 와드 설치를 해봅시다. <laughs> 뭔가 있네요. 라인은 밀어줬어요, 얘가. 그러니까 당깁시다. E 안 쓰면 되거든요. 굳이 E 쓸 필요는 없어서 라고 생각했는데 싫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빠르게 밀고 싶어. 무리한 다이브는 몸에 좋지 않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전 무리하는 게 좋아요. 여진 없으니까 이 돌면은 Q, E potion 먹어주고 딜교 개손해봤죠?
더블 킬.
근데 이게 손해가 아닌 게 내가 패시브는 있어야지. 패시브를 믿고 있는 거예요, 저는. 포션도 먹었겠다. 위로 들어가도 괜찮아요. Q 쓰겠죠? 안 쓰네요? 왜 안 쓰지? Q 썼네요? 왜 지금 쓸까? 미니언을 먹고 싶었는데 미니언 못 먹어서 그런 걸까요? 자, 여기 점화를 걸어주고 풀 없잖아요. 자, 궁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 치간칼, 이래서 치간칼, 치간칼 하는 것 같아요. 풀 없, 아, 텔 없거든요? 이거 밀리고 바로 라인을 한번 밀어서 포탑골드 한 칸, 두 칸 뜯고 포, 톱을 먹고, 포, 톱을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네, 톱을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오, 애쉬 궁 막았다. 자, 위에 팽 한번 쳐줄게요. 지금 태어났겠지만 텔 없어요, 아직. 십이 분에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이렇게 톱을 먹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이 차 포탑까지 압박할게요.
왕관의 무게는 가볍지 않다. 하지만 데마시아를 위해 기꺼이 감당하리.
천골도 있으니까 쐐기검이랑 그거 사면 될 것 같은데?
이런 세속적인 물건이 필요하긴 하지.
이건 안 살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거 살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거예요. 자, 갑시다. 여기서 제가 여기다 태블만을 가니까 에이피 한 명이고 에이디, 에이디. 얘가 에이피 없구나. 에이피, 에이피, 에이디, 에이디. 음, 템 뭐 하는 게 좋을까요? 솔직히 말해서 모르겠어요. 둔화를 적용시켜주는 걸 가는 게 좋을까? 이렇게 밀어놨으니까 한번 <clears throat> 전령을 칠게요. 잭스 여기서 보였죠?
제어와드를 한 번 더 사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먹읍시다. 먹으면 되지. 뺏었네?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냐 이거? 아, 먹혔네. 이거 잡아야지. 저기요? 그렇지, 그렇지. 이거는 해줄게.
정말
됐어. 욕 먹으면 되지 이제. 얘가 이거 챙겨서 박을 줄 알았는데 안 박네요. 일단 얘 테론이거든요? 저 풀돈이고 라인 빠르게 밀어줄게요. 잭스한테 궁을 빨리 잡아 박았더라면은 안 뺏겼을 텐데. 아, 이거 뺏긴 게 너무 큽니다. <laughs> 뺏긴 게 너무 아쉬운데? 또 뺏겼네? 아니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거야 강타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건방져요. 느려. 아, 느려. 아하, 더블유 이렇게 써주고. <laughs> 너무 느려. 먹고 싶어요. 리쉬를 한번 받아볼까요? 감사합니다, 리쉬. 저 두 개는 사은품으로 남겨주려고 했는데 감사합니다. 태블망 떴네요 결국에. 여기서 나였다면은 바로 이거 풀어서 밀었을 텐데. 똑똑하네요 저 친구가. 정글이 아래 있으니까 이거 바위게도 먹고 다 먹고 삼일체 산 다음에 스태틱검을 살 거예요. 애들이 탱을 가도 애쉬한테 물리면은 가붕가붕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얘 한 번 더 따고 갈게요. 이럴 때는 풀이 있어요. 일단 얘는 풀 잭스가 위에 있나봐요. 무서워요.
삼일체 사오, 사오고 저거 산 다음에 하면은 도란방패 팔면은 스틱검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 물건엔 데마시아의 이름도 숙성을 하노라.
안되네. 오만 했어요. 죄송합니다. 딜 계산 실패했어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잘하는구나. 오! 평큐! 평, 와우, 평큐평. 왜 졌다고 좋아하네, 얘는. 미드 부술 수 있는 거 맞아, 그거? 아, 이거 알아서 맞겠죠? 전 팀들을 믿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보이긴 했는데. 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, 캔슬! 아. 마나 없어서 되지 않을까. 레드 먹고 싶어요. 내려갈래요. 레드가 없네요. 일단 위에 올라온 애들이 꽤 있으니까 이거 먹고 갑시다. 애쉬 올라오고 브라움 올라오고, 자, 여기에 아칼리까지. 와우. 저거 도약하는 거 보면은 생물체가 있다는 거였어요. 아군 생물체.
다시 돌아가야 하니 전장을 지켜라.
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냥 뺐어요. 그랬더니 아칼리가 촤 하고 나타났어요. 이거를 자르고 싶다고 하네요. 이큐? 이큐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부숩시다. 혼자 죽기겠는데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킬 양보해준 건가? 뭐지? 살려주고 싶었던 건가? 설레이네요. 일단은 대포 놓쳤어요. 마오카이가 밑에 있죠? 여기 와드가 돼 있었던 걸로 했는데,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
사자가 신민들에게 돌아가야 할 때다.
빠르게 이거 뽑고 용타임이니까 제와드 하나 사들고 가줍시다. 어차피 솜방망이 펀치라. 풀! 그치. 나이스. 와, 좋았다. 바로 용으로 뛰고 싶었는데.
적을 처
이걸 또 맞춘다고? 오, Q. 빨랐네. 용 치면 안 되나? 잭스 없는데. 칠. 저는 애들 막을게요. 아, Q 너무 빨리 썼어. 오케이, 나이스. 이 차 부시고 미드로 갈게요. 없으니까 미드의 주인이 라인 뽑고, <laughs> 먹고 바로 위로 가겠습니다. 시간 간 애가 저밖에 없네요. 제가 딜을 잘 넣어야 되겠어요. 사실 스태틱이랑 못 넣고 잘 넣고가 문제가 아니긴 한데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브라움이 던지네? 던지네. 원딜이랑 싸웠으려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쉽다. 잭스 솔킬 당한 거구나. 뭐야? 이 라인이 대포 라인이니까 레드 있나 없나 확인 한번 하고 보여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미드 카이사가 일 게임에서도 봤는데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이브 하겠습니다.
전장의
네. 도약, 도약을 안 해? 뭐야? 쫄았네? 여기 있을 것 같은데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죽겠다. 마이 올라오니까 마이가 마무리 해주겠죠?
이렇게 빼주고 원, 투, 궁. <laughs> 힐 써도 소용없지. Q에 지금 데미지가 얼마나 바뀌었는데. 얼마나 바뀌었지? 사백이네? 와우. 아가 와드. 오씨, 워커 뭐야. 그래도 얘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따주세요. 못 따나요? 알겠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무리했다. 죄송. 둘 다 퍼펙트 깨졌다. 미안해요. 그래도 잭스 아칼리? 아칼리가 뭐야 저건 도대체. 탱을 가려고 했는데 극딜이 가고 싶어졌어요. 그러니까 탱 갈게요. 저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제가 하는 소리가. 어?
학살 중입니다.
이거 그거 가능하지 않을까요? 이거 뽑을래요. 전 생각머리가 없어가지고 하고 싶은 갈로 할게요. 공쿨은 칠십이 초죠? 레드를 먹었었었는데 누구한테 줬나요? 카이사인가요? 카이사를 아칼리인가요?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마이 이거 싸워주지. 애쉬 물몸인데. 삼 대이 안돼? 심지어 얘는 상태가 좋은데? 여기 와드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얘 죽일래요. 괜찮습니다. 원, 투. 아, 바뀌었어. 오! 세스 잘 먹었어요, 저거. 자, 이거는 원, 투, 쓰리. 제가 대신 맞아주고요. 늑대 먹을래요. 없네요? 왜 없지? 음, Q궁하면 죽지 않을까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쉬는 Q궁하면 죽을 것 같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진짜 아프다. 위라인 먹고, 아예 정리하고, 아, 갈려졌는데. 뒤에서 애쉬를 노려주는 판단입니다. 마나 없어서 더블유 못 쓰거든요?
야, 여진 있는데 이 딜이면은 짱세. 못 따라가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호. 지지. 캐리인가요? 캐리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